여기가 이제 암퍼예요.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동사무소 개념이라고 하면 될까요? 여기에 왔는데 지금 이것저것 또 서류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. 진짜 아침 일찍 왔어요. 아침 일찍 왔는데도 사람들 엄청 많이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. 오일씨 그래서 주소 잘 옮겼어요?
네. 나 집 주인 이제는 오빠 이미그레이션 간대. 사해야 한 사람 나왔다.
진짜?
어.
내가 오일씨 밑에서 사는 거예요?
네.
Oh my god.
집 address. 비자 연장. 나 사인 하면 안 된다.
아, 오일이 사인을 해야지 내가 비자도 받을 수 있는 거야?
네.
Oh my god.
사이 한 개 300바.
아니, 완전 내가 노예 아니야 이러면?
나. 나한테 전해라.
<laughs> 와, 진짜 이거 뭐 이런 것까지 있는지 몰랐네요.
나 밑에 있어.
아, 참, 아무튼 수아랑 그러면 너 이름 두 사람만 한 거네?
아.
내 이름은 왜 못해요?
외국인 있잖아.
진짜 외국인은 노예다, 노예.
<laughs>
<laughs> 타비안반이라고 하는데 오리가 들고 있는 게 뭐 주민등록 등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외국인은 이름 못 올라가죠. 근데 오이라, 너도 한국 거에는 너 이름 없어 아직. 알지?
안다. 거기 집 없어. 괜찮아.
오늘 아침에 장모님 댁에 남아있는 안 쓰는 세탁기를 가지고 왔거든요. 왜냐하면 이 세탁기를 에어컨 설치 업체에 주면요 1000바트 깎아준대요. 장모님 부엌에서 안 쓰는 세탁기 가지고 왔거든요. 에어컨 설치하시는 분이 곧 오신다 해가지고요 기다리고 있어요. 예전에 이제 시청자 형님께서 또 선물을 주신 거거든요. 이쁘게 달아봐야죠. 저희가 이거 에어컨 설치하는데 좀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수아 엄마는 지금 선풍기 가지러 간다고 해서 <laughs> 잠깐 나왔거든요. 그래도 처가댁이랑 좀 가까우니까 짐 옮기기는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급한 거 있으면 바로 뭐 옆에 갔다가 오면 5분 10분이면 왕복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이기 때문에 이런 건 또 마음에 드네요. 물놀이 하고 있어? 이야, 잔디 물 줘요? 와, 수아가 앞으로 요거 잔디 물 주는 일 하자. <laughs> 에어컨 설치하러 오셨고요. 여기에 저희가 일단 큰 거 한 개 달려고 하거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한 개 달면 부족할 것 같아요. 한 개 더 달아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큰 거 한 개 써보고 부족하면 한 개 더 달 생각입니다. 에어컨 진짜 크다. 실외기도 엄청 크다.
우와.
태국 같은 경우에는 뭐 BTU라는 단위를 쓰거든요. 24,000 BTU인데 태국 같은 경우에는 또 워낙 날씨가 덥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방 아니면 그냥 일반 방 이렇게 나눠가지고 평수를 계산해가지고 단다 하더라고요. 뭐 평수는 안 쓰고 제곱미터 많이 쓰죠. 진짜 오랜만에 에어컨 다는 것 같아요. 좀 한 가지 아쉬운 게 삼성이 생각보다 이제 큰 사이즈들이 많이 없더라고요. 또 태국이 또 특이한 점이 스탠드가 많이 없어요. 스탠드 에어컨 찾기가 정말 힘들고, 아니면 이제 천장형 해야 하는데 천장형 할까 말까 했었는데 천장형은 또 너무 over spec이라 가지고요. 딱 중간에 저희 평수에 맞는 게 없어서 벽걸이 중에서 가장 큰 삼성 거 한번 달아봐야죠. 솔직히 다른 브랜드 있잖아요. 뭐 일본 제품이나 캐리어 이런 거는요 좀 사이즈 큰 것도 나오긴 하던데 그래도 가능하면 또 한국 제품 써야죠. 이번에 가전제품 많이 사고 있는데 다 국산 걸로는 사기가 좀 부담스럽긴 하더라고요. 최대한 이용하려고 하는데 태국에 빨리 우리나라 제품들이 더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에어컨이 한 이쯤에 설치하거든요. 그래서 튜브를 여기 바로 실외기로 빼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길게 쭉 빼야 한대요. 더 여기에서 여기가 이제 원래 실외기를 설치할 장소라고 주택단지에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여기 실외기 다는 것보다는 그래서 여기 빼는 게 좀 더 미관상 더 괜찮을 것 같아 가지고 이쪽으로 하는데 대신에 튜브가 훨씬 길어지죠. 3m 해가지고요. 3,000바트 더 추가된다고 하네요. 저희가 방도 아직 3개 더 남았거든요. 방마다 한 개씩 달아야 해요. 그렇습니다.
에어컨 세팅한테 갑자기 비 왔어요. 아저씨들 박스 쓰고 가고 있습니다. 미안합니다. 우산 없어요. 짜란! 에어컨 끝났습니다. 와, 진짜 시원해요. 어?
아니, 택배를 여기 끼워둔 거야? <laughs>
아빠, 엄마도 아직 안 와. 어딨어?
택배는 도착했는데 아니 저기 있으면 모르지. 지금 뭐 집 이사한다고 전자제품도 많이 샀죠. 청소기, 뭐 선풍기, 전자레인지 이것저것 막 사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복권을 샀어요. 오일이가 복권을 샀는데 장모님도 사셨어요. 태국 사람들이 보면요, 복권을 정말 좋아합니다. 특히나 이제 집을 사거나 차를 사거나 하면 뭐 차 넘버도 나오고 집 넘버도 나오잖아요. 만약에 차 넘버가 뭐 1, 2가 들어갔다 그러면 복권이 숫자가 6개 있잖아요. 거기서 이제 1, 2가 들어간 복권을 삽니다. 오일이 한 장, 장모님 2장 사셨는데요. 집 번호가 딱 들어있었어요. 당첨됐습니다. 오일이 같은 경우에는 한 장 샀죠. 4,000바트 하나로 15만원 정도 당첨됐고요. 장모님 같은 경우에는 2장 사셔가지고 8,000바트 하나로 30만원 정도 당첨이 되셨습니다. 완전 대박이죠. 뭔가 시작부터 아주 좋아요. 복권 당첨돼가지고 그래서 어제 장모님 막 두리안도 사오시고 했거든요. 뭐 오일이 같은 경우에야 집 인테리어 할 때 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요. 집 인테리어 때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. 요즘에 돌아다닐 때가 많아가지고 순간이동을 계속합니다. 여기는 저희 무반 인테리어 해놓은 곳이죠. 모델하우스라고 해야 하나? 커튼 이쁘죠? 무반을 사면요 프로모션이 많거든요. 뭐 에어컨을 준다든지 커튼을 해준다든지 이것저것 있는데 저희 무반 같은 경우에는 요 커튼을 무료로 해준대요. 커튼 해주시는 업체분이 오셔가지고 저희랑 이제 상담도 하고 뭐 색깔은 어떤 걸로 할지 디자인은 어떤 걸로 할지 뭐 이야기를 나눠야 한다 하더라고요. 뭐 인테리어 해놓은 모습 보니까 또 색다르네요, 느낌이. 야,
ตัว
지금 커튼을 알아보고 있는데 커튼 100% 다 프로모션은 아니더라고요. 보니까 저희도 뭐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거 기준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안에 거 있죠. 요 흰색. 요 흰색 같은 경우에는 포함이 된 거라고 하지 않으시더라고요. 요것도 따로 추가 비용을 해야 해서 다 달 수는 없잖아요. 다 달면 또 비싸더라고요. 요 흰색이 또 오일이의 로망이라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?
네.
약간 호텔처럼이네, 그치?
맞아.
이쁘긴 하다.
없으면 좀 이상해.
그래, 하는 게 나은 것 같아. 아빠, 수아야. 좀 이따가 새집 가서 놀자. 미끄럼틀 왔다. 미끄럼틀 해줄게. 입주는 아직은 아니에요. 아직 입주하려면 멀었고, 왜냐하면 안 온 곳도 많고 뭐 에어컨 설치도 덜 했고요. 아직 멀었어요.
아, 난
이거 들어가려나 모르겠다. 길이가 책상이 엄청 기네. 수아 미끄럼틀 조금만 기다려. 와, 근데 장인어른 픽업트럭 없었으면 진짜 어떻게 할 뻔했지? <laughs> 조심. 뭐 옷 같은 거는 나중에 옮기고 일단은 새로운 택배들 위주로 옮기려고 해요. 팔 길어야겠다.
ขอบคุณค่ะ
주택단지에 입주를 하면 그 주택단지에 스티커를 붙여줘요. 이렇게. 요거 일단 짐을 좀 옮겨야 하는데, 아이고. 너 수아 봐줄래? 카메라 찍고. 내가 수아 봐줄게. 너 짐 좀 옮겨. 화이팅!
이런 거니까 자, 이렇게.
까는 거는요 아직은 안 깔 거예요. 왜냐하면 저희 안에 뭐 타일 바꿔야 하는 것도 있고 여기 청소도 더 해주셔야 하거든요. 그래서 짐은 그대로 둘 것 같아요. 상자채로 둬야 할 것 같고, 여기 완전히 100% 공사 끝나고 짐도 다 옮기고 에어컨 설치하고 드디어 저희 이사 왔습니다 컨텐츠 한번 딱 할 때 짐도 한번 풀어 가지고요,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재미있게 방송해 드릴게요. 또 짐이 한가득이에요 여기도. 이야, 한가득입니다. 오히려 여기 두면 누가 훔쳐가진 않겠지. 이것도 좀 타일이 오염돼 가지고 만약에 안 지워지면 새 걸로 바꿔야 해요. 에어컨 뒤에 어떻게 설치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에어컨 설치하고 제대로 확인을 못했어요. 어때요? 이쁘게 했나요? <laughs> 완전 신났다. 물 여기 떨어지고 깔끔하게 해주셨죠? 깔끔하게 설치해 주셨어요. 이게 한 3시간 걸렸어요. 중간에 비도 와가지고. 지붕 한 개 있으면 좋아요. 이 양산이라도 파라솔이라도 한 개 설치해주면 좋나요? 가구는 이것저것 다 사놨어요. 이미 거의 다 샀어요. 옷장도 그냥 싼 거 샀어요. 저희 비싼 거 안 사고, 어차피 수아가 제가 봤을 때 막 그림 그리고 부수고 할 것 같아가지고 다음 주 에어컨 설치하면 그래도 바로 들어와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방충망도 해야죠. 방충망도 근데 좀 천천히 하려고요. 어차피 지금 방충망은 많이 안 쓸 것 같고 겨울쯤 돼야지 문 열어둬도 그냥 시원한 상태일 것 같아가지고요. 짜장면 배달 한번 해서 먹어야 하는데, 짜장면 집 찾아봐야겠다. 짜장면 탕수육이 거짓말 안 하고 지금 2주일 동안 편집을 한 개도 못했어요. 지금 편집해 놓은 거 계속 올리고 있거든요. 요즘에 맨날 집 왔다 갔다 하고 인테리어 제품 보고 한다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.
오빠도 되죠.
지금은 좀 더운데 한 11월 12월 되면 괜찮겠다. 맞아요. 쫓겨나면 여기서 뭐 밥도 먹어도 되고 텐트 한 개 살려고요. 여기 텐트 치고 <laughs>
우리 집 안에 집 여기.
집 나가라고 하면 여기 와서.
방 많다.
그래도 오일이가 착하다. 밖으로 안 쫓겨내요. 다른 방에 가라고. 우리 오일이가 진짜 천사네, 천사.
오빠 나 알라이. 집 나가. 오빠 어디 있을 수 있는 곳.
어디야?
진짜 넓어요.
여기 내 집이야? 여기 팍치 집인데 괜찮은데?
오, 피 없다도 괜찮아.
문 한 개 만들어줘.
에, 신발은 좀.
신발 벗으라고요?
네. 괜찮은데? 방충망 만들어줄까? 진짜 넓어요, 아니야, 당신 집?
<laughs> 이렇게 참. 팍치의 미래인가?
어. <laughs>
생각보다 아늑해. 되게 마음이 편하다. 저기 안에 있으니까. 들어가 봐.
진짜?
마음이 편해.
괜찮은데? Feel safe. 너.
지금 처가댁에서는 이렇게 다리 발 뻗고 못 자거든요. 잘 공간이 없어요. 근데 이렇게 발 뻗고 잘 수도 있고 손 쭉 펴고 자고 출세했다. 이렇게 못 누워요? 처가댁에서. <laughs>
깨 깨.